그래서 이제 오늘 사건은 못난 야곱이 어떻게 해서 복을 받는지를 다시 한번 또 확인해 주는, 그러니까 가죽 옷을 입고 변장해서 축복을 받아내는 사건이잖아요. 그것도 모든 축복이라는 것은 예수님의 공로로만 장자신 예수님의 의를 힘입을 때만 준다는 사실을 말해주고, 오늘 말씀도 그걸 다시 한번 확인해 주는 말씀이 오늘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제 도망치는 거죠. 죽이려고 하니까. 거기서 이제 유숙하려고 이제 해가 저무니까 들판에 말이죠, 자는데 벨 것이 없어가지고 돌을 베개로 삼아서 그렇게 지금 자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만큼 지금 돌베개라도 베야 할 정도로 그만큼 야곱의 인생이 지금 아주 바닥까지, 완전히 바닥까지 지금 내려왔음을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인생도 살다 보면은 이렇게 우리의 실수든 우리의 잘못이든 하여간 살다 보면 이렇게 몸과 마음이 가난해질 대로 가난해지고 바닥에 내려올 대로 내려오는 그런 일들이 우리 인생 가운데도 있어요, 없어요? 얼마든지 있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 때 말이요. 그런 때 야곱이 누구를 만납니까? 주님을 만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그때 하나님을 만났다는 얘기는 영안이 열렸다는 얘기죠. 그동안은 뭐 하나님이 함께 하지 않았어요? 그동안도 함께 했는데 그걸 몰랐던 것이죠. 눈이 안 열려서. 그런데 바로 그때에 영안이 열리게 되었다 하는 것이죠. 편안할 때에는 열리지 않던 영안이 드디어 아주 극심한 고난의 길에서 열리게 됐다. 이게 이제 하나님이 우리 인생 가운데 하시는 일이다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꿈을 꾸는데 이렇게 이제 사닥다리가 하늘에서부터 쫙 펼쳐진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천사들이 오르락내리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된 거예요. 이것은 무엇을 상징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이제 하늘과 땅이 이렇게 이제 연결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하나님이 야곱에게 축복을 주시려고 사다리를 놓고 이렇게 내려오시는 그런 모습을 지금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늘문을 열어주시고 사닥다리를 연결해 줘가지고 하나님과 비로소 이제 진정한 교제와 교통이 있도록 하나님이 그렇게 일방적으로 역사해 주셨다는 그런 뜻입니다. 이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도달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뭐냐면, 이게 우리가 이렇게 애씀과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열어주시고 사닥다리를 하늘에서부터 내려주셔야 이게 드디어 하나님과 진정으로 교제가 가능한 것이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 사닥다리는 말하자면 은혜의 계단이고, 이제 하늘의 계단이고 천국의 계단인데, 이거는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이렇게 열어주시고 하나님이 이렇게 연결해 주셔야만 가능한 그런 것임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바로 이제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셨느냐? 예수님이 인간들의 허물과 죄를 짊어지시고 대신 십자가에서 피 흘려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하늘과 땅을 잇는 진정한 은혜의 사닥다리가 될 것임을 예수님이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란 말이죠, 예수님을 통해서 바로 하늘에 이르게 되는 사람이고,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통해서 하나님과 교통하는 것이 바로 진정한 성도이다 하는 것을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바로 이제 이 천사들이 오르락내리락 가는 그 환상을 본 것도 이게 이제 결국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로만 이게 내가 이렇게 못난 내가 간사하고 이렇게 문제 많은 내가 진정으로 야곱이 이스라엘로 바뀌듯이 그렇게 하나님의 진정한 장자로 바뀌는구나. 이게 다 예수님의 은혜 때문에 가능하게 된 것이구나 하는 것을 그가 거기서 깨닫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내가 그런 사기꾼 너와 함께 있어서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고 너를 이끌어서 이 땅으로, 이 땅은 가나안 땅인데 결국 이제 천국을 말하는, 올라를 말하면 그죠? 그런 사기성이 노하고 그렇게 문제가 많은 너를 내가 한번 택했기 때문에 결코 너를 떠나지 않고 너와 늘 함께 있을 것이다. 어? 그래서 무슨 일을 당해도 그게 저주가 아니라 복이 되게 만들어 주어서 마침내 마침내 천국으로 인도해 갈 것이다. 진정한 복을 받게 할 것이다 하는 것을 지금 약속하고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예수님을 붙잡는 성도들은 그렇기 때문에 이런 약속이 다 주어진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열심과 우리의 어떤 능력과 경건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전적으로 누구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 전적으로 예수님 때문에 이렇게 내가 사기 기질이 농후하고, 내가 이렇게 못나고 추하고 더러운데도 주님이 한 번 택했으면 예수님의 공로를 적용해서, 그래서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네가 사기를 치고 도망가는데도 내가 너와 함께 있지 않느냐. 그게 다 예수님의 공로 때문에, 내 후손이신 예수님의 공로 때문에, 내가 언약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내가 복을 받는 줄로 알아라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다 예수님의 공로로 우리가 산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내가 이제 내 뜻대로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고 예수님의 뜻대로 살아야 되는구나. 예수님이 원하는 것이면 내가 뭐든지 이제 해야 되겠구나. 그렇게 해서 여러분 저절로 이렇게 헌신의 자리로 가는 것이 우리 신앙생활이다. 예수를 잃어버린 우리의 삶에서 예수를 회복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